네, 반갑습니다. 김법성입니다. 광운대 2017년 논술 대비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논술의 법칙에서는 많은 강좌들을 무료로 올릴 생각입니다. 앞으로 차근차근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논술 컨텐츠를 생산할 생각이니까요. 많은 어떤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광운대는 논술에 최저가 없죠. 논술 문제가 그래서 조금 어려운 편에 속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주의사항이 있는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죠. 자, 일단 광운대 이제 학교 2017년도 모의논술 문제입니다. 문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문제를 보면서 하나하나 보죠. 일단 광운대는 논술 시험 시간이 120분이잖아요. 그죠? 120분 동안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요구하는 답을 쓰셔야 됩니다. 문제는 두 문제죠. 두 문제. 두 문제가 나오고요. 이 두 문제를 여러분들이 주어진 시간 안에 완벽하게 쓰는 것이 학교에서 합격할 수 있는 길이다. 작년에 가르친 학생 중에서 이제 100대 1을 뚫고 미디어 학부를 들어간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글을 이렇게 복잡하게 쓰는 친구가 아니에요. 간단 명료하게 정확하게 핵심만 학교의 의도를 분명히 반영해서 쓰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논술을 그 학생이 많이 공부했냐 오래 공부했냐 그것도 아니에요. 한 2, 3개월 정도밖에 공부 안 했어요. 여름방학 때부터 했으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독해하고 학교의 의도를 잘 읽어내는 게 제일 중요한 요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검정색 연필 사용해도 됩니다. 많은 학교들이 이렇게 연필을 사용 못하게 하는데 연필로 써도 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중요한 건 내용이다 라는 뜻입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크게 주의해야 될 부분들은 시간, 요것만 잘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연필로 마음껏 쓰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 지우개랑 수정액 테이프 뭐 사용 가능하니까 자유롭게 쓰시면 됩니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2017년도 모의 문제인데요. 문제 하나에 50점, 750자 플러스 마이너스 50자네요. 그죠? 가나다 이렇게 4개의 어떤 제시문이 주고 논제가 이렇게 주어집니다. 논제를 보시면 가에서 소개하고 있는 두 조사 결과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은 무엇인지 설명하고 이런 결과가 도출되는 세 가지 경로를 나다라를 활용하여 유추하시오. 결국에는 대학이 묻는 건 뭐냐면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현상이 뭐니, 그 다음에 이런 결과가 도출되는 세 가지 경로를 유추하라. 그럼 750자 두 문제를 쓰는 데 있어서 현상과, 자, 좀 써볼게요. 형광펜으로 한번 그려보죠. 현상, 그죠? 현상과 유추하세요. 이런 세 가지 경로를 유추하세요. 요걸 요구한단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글을 쓰는 과정에서 앞부분에 750자 중에서 절반은 어때요? 절반은 현상을 쓰고, 그죠? 나머지 절반은 유추하면 되잖아. 그죠? 그런데 봐봐요. 뒤에 유추하는 부분이 나다라를 활용해서 길잖아요. 그죠? 나다라를 활용하여 유추하라는 부분이 기니까 앞부분은 300에서 400자, 뒷부분은 앞부분은 한 300자 정도 내외, 뒷부분은 한 450자 정도 내외, 이렇게 한 100자 정도 차이로 쓰면 되죠. 아니면 앞부분을 한 200자, 뒷부분을 한 400자, 450자, 요 정도 잡으셔도 큰 무리가 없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나 다라 네 가지 제시문이 있기 때문에 제시문에 맞추어서 분량을 배분하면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에 쓰는데 4분의 1, 뒷부분에 쓰는 거 4분의 3 정도 쓰시면 크게 무리가 없겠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현상을 물었잖아요. 그럴 때는 현상이 무엇이다 라고 명확하게 딱 개념적으로 설명을 해 주시고요. 결과를 물었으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유추하라 그랬잖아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난 이유나 원인은 나다라를 활용하면 무엇으로 유추할 수 있다. 결국에는 현상이 무엇인지 명확히 개념화하는 것, 나다라를 통해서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나 원인을 합리적으로 유추 추론하는 것이 이 대학의 문제의 핵심이겠습니다. 특별한 어떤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대학이 요구하는 바를 명확하게 학생이 써주기를 요구하는 것이 학교 측 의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는 어떤지 한번 볼까요? 자, 2번 문제는 한번 봅시다. 자, 그래서 2번 문제. 2번 문제도 이렇게 가, 나, 다 이렇게 세 가지 다라 제시문이 있고, 논제가 요구하는 건 뭐죠? 가에서 나타난 38명의 목격자의 행동을 나와 다의 내용을 활용하여 행동, 그러면 38명의 목격자의 행동은 어떤 행동이다 라고 마찬가지로 규정을 해줘야죠. 앞에서도 나타난 것처럼 현상을 이야기해달라고 하니까 현상을 개념화했어야 됐잖아. 마찬가지로 나와 다의 내용을 활용해서 뭔가 목격자의 행동을 뭔가 비판하라고 했으니까 목격자의 행동은 무엇이다라고 개념화를 해야죠. 나다를 활용하여 활용해야 할 것이 아주 분명하게 제시되어야 됩니다. 그 다음 비판하라고 했으니까 목격자의 행동은 뭔가 문제가 있다, 잘못됐다, 뭐 이렇게 명확히 제시돼야 되고요. 가의 밑줄 친 책임 전가 현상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라의 내용을 활용해서 논술하라. 결국에는 대학이 요구하는 바는 비판하고 38명의 목격자의 행동을 비판하고요. 그죠? 목격자의 행동을 비판하고 결국에는 가의 문제를 해결하라. 결국에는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가의 문제점을 찾고 가를 해결하세요입니다. 결국 가에서 나타나는 문제가 도대체 정확히 어떤 문제인지 그 핵심을 정확하게 찾는 게 아주 중요하겠네요. 자, 1번과 2번 문제를 보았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나요? 1번과 2번 문제의 공통적인 어떤 주제를 정확히 잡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셔야 될 겁니다. 1번 주제, 2번 주제, 1번 주제, 2번 주제를 명확히 잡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해요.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자, 1번 주제, 2번 주제. 1번도 보세요. 어떤 결과가 나타나 있는데 이 결과를 합리적으로 유추하라. 2번도 한번 보세요. 뭔가 목격자의 행동이 나타나는데 그 행동을 어떻게 설명할 거니? 비판해봐. 그리고 그 문제를 극복해봐. 를 묻고 있잖아요. 결국에는 1번과 2번 문제 공통적으로 핵심되는 문제 상황은 학생이 얼마나 정확하게 숙지하고 있는가, 이게 제일 중요한 어떤 채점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학교 측 논술, 광운대 논술의 어떤 핵심되는 키포인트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광운대는 무엇이 승부를 가르느냐? 시험을 치는 2시간 동안 핵심적인 쟁점, 문제 상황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승부를 가르는데, 이게 지금 제가 생각할 땐 7, 80%예요. 이 학생이 지금 1번 문제와 2번 문제에 나타난 어떤 쟁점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가. 그래서 문제 상황을 정확히 포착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입장, 뭔가 대립되는 입장 혹은 세 입장이 어디서 어떻게 부딪히고 충돌하는지를 명확하게 그 이유 근거를 제시하면서 서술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글이 분명해지죠. 그리고 글을 쓰는 과정에서 가나다를 활용하라고 할 때 활용해야 될 그 제시문 안에는 중요한 개념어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 개념어를 절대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제시문의 중요한 개념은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그 제시문과 제시문이 다른 제시문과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지 정확히 따져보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가에서 찾은 제시문과 나에서 찾은 제시문이 어떤 연관성을 가지는지, 제시문의 개념어가 어떤 연관을 가지는지를 정확히 보여주면서 글을 쓰셔야 돼요. 그래서 한편의 어떤 중요한 키워드를 놓치지 않고 일관성 있는 글을 쓸 때 중요한 글을 쓸 수 있습니다. 자, 광운대가 이번 문제에서 데이터나 통계를 종종 내거든요. 그때는 데이터나 통계를 조금 꼼꼼히 분석해 주셔야 됩니다. 많은 경우에 광운대의 데이터는 어렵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데 학생들이 어떻게 하냐면 데이터나 통계, 뭐 그래프가 나오면 그래프에는 무엇이 어디서 어디까지 뭐 증가한다, 감소한다, 데이터를 묘사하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통계나 수치를 나열하지 말고 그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서술해 줘야 되고, 그러한 데이터와 같은 결과가 나온 이유나 원인을 서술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 데이터 통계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다른 제시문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보여주면서 글을 쓰는 게 광운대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광운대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라고요? 쟁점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승부를 가른다. 즉 문제 상황을 정확히 숙지하고 그 정확히 숙지된 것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글을 쓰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글을 쓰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그냥 제시문 옮겨 적은 글. 그래서 광운대 학생의 글을 보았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글의 특징이요, 그냥 제시문 갖다 붙이기, 컨트롤 C, 컨트롤 V 한 글들이 의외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핵심되는 개념과 그 개념의 연관성을 토대로 뭘 보여줘야 돼? 문제 상황을 정확히 보여주는 것이 광운대 논술의 키포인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논술의 법칙에서는 광운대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어떤 수업이나 자료는 파이널 강의에 올려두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수강 신청을 하시면 들을 수도 있고요. 방금 이런 문제에 대한 제시문과 논제 분석, 그리고 답안을 어떤 식으로 작성해야 될지에 대한 해설 강의를 논술의 법칙 온라인 파이널 강좌에 올려두었으니까요. 신청해서 들으면 좀 더 자세한 어떤 내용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자신감을 가지시고요. 문제 상황과 쟁점을 중심으로 개념화를 놓치지 않은 상태에서 일관된 글을 쓴다면 좋은 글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광운대 2017년 논술 대비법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